다음은 전라북도 시외버스 부당요금 관련 질의입니다. 지난 2017년 7월 25일 전북도 버스 운송사업조합이 실제 거리보다 부풀려진 거리로 요금을 신고해 운임을 받아온 사실이 알려져 전북도는 요금 인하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전북도는 문제 발생한 후 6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부당 요금 시정 조치를 하였고, 해당 문제가 공론화되지 않았다면 과연 이번 시정 조치가 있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대중교통은 도민들의 이동권과 교통 편익과 직결되어 있으므로 당연히 업체 이익보다는 도민들의 권리를 우선해야 합니다. 지사님께 묻습니다. 지금까지라도 도민들이 입은 피해 규모를 밝히고 시외버스와 관련된 자료들을 공개할 의향과 향후 시외버스 행정의 투명성을 증대하기 위한 조례 제정 등 제도적 보완책을 시급히 마련할 의향이 있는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 지사님께서는 업체의 부당이익 환수 방안을 수용할 의사가 있으신지, 또한 이번 사건의 책임을 지시고 도민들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할 의사가 있으신지 묻겠습니다.